오늘은 벌교의 유명한 다리 홍교다리 뭐 이렇습니다. 홍, 보물 삼백사 호.
삼백사 호.
이제 이게, 이게 보존을 해놨는데 예전에는 뭐 저 태풍 때 한번 살짝 유실이 돼가지고 새로 복원을 하긴 했어요. 한번 봐볼게요. 여기 태백산맥 일 권 이백오십칠 쪽에 나온다네. 어, 어, 아치형 다리. 야, 옛날에는 좀 우측에 이런 식으로.
아니, 저 밑에가 이 용 머리가 있다고.
예.
용두.
아, 용두가 있어요?
어. 요, 요리 내려가네.
야, 진짜.
이리 와봐. 이쪽으로 봐보자.
야, 홍교다리 내부를 가봅니다. 내가 처음으로 가봅니다. 처음으로. 벌교 살아도 여기를 한 번도 안 가봤어. 야, 이 끼워 맞추는 거 보네, 진짜.
야, 미끄럽다. 야, 미끄럽다. 엄청 조심해라.
형님, 요, 어? 요 밑에 흙은 기준이 옛날 거가 그대로인 것 같아요.
돌은 그대로인데 이게 좀 개보수를 했지. 근데 이건 오리지널 그대로.
예. 위에 거는 개보수를 했고, 밑에 것은, 아, 그게 용두란 거예요?
어. 이게 용두. 용머리.
그러니까 가운데 다 용머리를 하고 이렇게, 어이구, 빼놨네.
어. 어. 요거 때문에 보물이 된 거지?
하하. 아, 이런 걸 돌을 하나씩 어떻게 깎았을까?
요거 때문에 용머리.
진짜 대단하네.
깎, 뭐, 깎기는 깎지만 이제 이렇게, 음,
설치도 힘들 판인데, 아, 이게, 이게 용머리라고 이렇게 빼놓은 거 자체가 왜 그렇게 노-, 노략질을 해놨는가.
음,
근데 이게, 야, 진짜 대단하네.
음.
대단해. 이것을 뭐, 시멘트도 하나 안 바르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이염식에 해놓 붙여놨네.
서로 맞물리니까 안 떨어지지.
나는 여기가 용머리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오늘.
음. 아니, 용머리 때문에 보물이 됐다니까.
아, 그래요?
가, 가.
야, 나이가 저렇게 들어서도 손을 잡고 저렇게 걸어가고 잡을까요? 참말로 뒤에 총각이 따라가는데 저렇게 손을 잡고 가보면은 괜히 성질나 보네. 야, 벌교 좋다. 여기가 벌교 시작점. 여기는 벌교, 벌교 상류. 여기는 홍교다리입니다.
쓰기도 잘 되고. 예.
나가보시죠. 하, 형님 좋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자, 이거 한번 찍어라. 이게.
아까 찍었는데요?
이, 이분이 요거요, 최동선. 어. 이분이 벌교를 대표하는 최동선 작곡가이자 성악가이자 음악 저, 저 연주가이자 그랬지.
그, 아, 최동선. 예. 아, 그러니까요.
피아노부터 시작해서 못 다루는 바이올린부터.
야, 여기 벌교에서 그동안 뭐, 있는 곳이 다 나오네요.
그러지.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인구가 사만 육천 명이었네.
이야, 칠십오 년대에 사만 육천.
야, 그, 우리 팔십오 년도에 오만 명, 아니 뭐 육만 명이라고 칠만 명이 되면은 군으로 승격한다 그러는데 그 뒤부터 줄줄줄 줄었어요.
조, 조금만 되면 이제 시가 되지. 그러지. 칠십, 칠일, 칠이 년, 칠삼 년까지 사람이 얼마나 많이 베이비 붐 시대 아니야 그때.
그러니까요. 대단합니다. 대단해. 진짜 여기 옛날에 드라마에서나 보는 그런 여관 같아요.
도야, 여기는 정확히 보면 일본식이야.
예. 일본식이요. 예.
어, 일본식 정원이야.
그러니까요. 여기
이, 가, 이, 저, 뭐야, 저, 이 건물부터 시작해서, 어, 단풍나무.
단풍나무.
이야, 저 배롱나무.
예?
백일홍, 백일홍나무 아니야, 저거.
예, 배롱나무요. 어, 백일홍나무. 우와.
우와, 이게, 이게 뭔 사건이야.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네.
아니, 꽈져버렸잖아.
예. 세월을 그대로 맞아버렸네. 와. 이거 내가 선암사에 가서도 이렇게 큰 배롱나무 본 적이 없습니다.
어.
이렇게 두꺼운 것을.
이야, 이건, 이건, 이건 진짜, 이건 보물이다.
야, 송광사에도 없고.
어.
야, 근데 이게 완전히, 야, 이게 완전히 옛날 큰 여관이었어요.
여기 꽃 피워봐. 난리 나겠네.
지금도 이거 쓴가요? 여관으로?
그렇지.
아, 그래요?
어. 한 팔만 원, 팔만 원, 십만 원씩 하더라.
아, 아, 형님 숙박 중이네, 숙박 중.
어, 숙박주.
아, 제가 붙은 건데. 숙박도 하는구나.
어.
야, 팔만 원이요?
팔만 원, 십만 원, 그 정도.
팔만 원, 십만 원이요.
어.
보니까.
이야, 멋지네.
야, 지낼만 하네요. 이거 완전히.
오봉산, 이 벌교 근처 지역 이름을 다 해놨네.
예.
초암산, 제암산.
이야, 야, 여기 지붕 옛날 지붕 그대로.
어.
아, 이 사진 보니까 이렇게 이 층 다락, 다다미, 다닥, 다락방.
일본식.
이 층도 갈 수 있는가 보네요.
어, 일본식.
한번 가볼까요?
예.
신발 벗고 가야 되는 거 보네요.
어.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아, 여기에도, 여기에도 이렇게 집이 있고, 여기도 숙박을 할 수 있는 거구나. 방이 엄청 여러 개네.
이야, 이야, <coughs> 그 형님 방바닥이 옛날 일, 일본식 다다미예요.
어, 다담이지.
이야, 예.
도야. 여기가 형 그 추억이 아주 형이 나온 국민학교야. 벌교 남국민학교.
여기가 나왔어요? 아, 남국민학교요.
그렇지.
남국민학교가 벌써 백 년이 넘었잖아요.
백 년 진작 넘었지.
내가 주-, 고등학교 때 팔십 몇 회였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사-, 지금 삼십 년이 넘었으니까 백 회가 넘었어요.
내가 오십구 회야. 그렇지.
내가
훨씬 넘었지. 내가 오십구 회라니까.
오십구예요?
그래.
그래요?
몇, 몇 살 때 거기서 가냐?
세월의 나무들이요 그대로 다 있네.
우리 국민학교 때부터 있던 거야, 이런 남들은.
어, 저기 왕하나 음악, 음악학원이 있네. 저기 앞에.
저기가 박문희, 왕하나, 음악학원.
옆에요. 예, 저기 저, 어, 또 저, 저분 내 각, 저기 페이스북 일촌 친구인데, 아이고, 여기서 보네.
피아노 학원이 많네. 박문희 피아노.
야, 여기 그 일본 조폭 영화에서 보면 형님, 문이 이렇게 쫙 하나 열리고 두 개 열리고 쫙 그 끝에 가면, 예, 사무라이나 뭐, 야,
음. 사무라이, 사무라이. 음. 야쿠자, 야쿠자.
이렇게 됐구나. 옛날 사진들. 아, 진짜, 야, 그러니까 옛날에 옆방, 옆방 이렇게 자면 다 이렇게 말소리가 다 들리네. 조용히 자야 되겠네.
그지.
진짜 옛날에 잠만 자는 곳이었구나. 아우, 겨울에 추웠겠다요. 예.
일본식 집이 춥지. 나무로 막 해가지고.
창문이.
어,
야, 지금 여기는, 여기는 방으로 쓰는 것 같지 않네요.
어 그냥 어, 전시관이구만.
여기는 전시관으로.
공연도 하고, 여기서, 내가 그 말은 들었어.
예.
여기서 판소리, 판소리도 공연도 하고 그런다 하더라.
예. 예. 예전에는
야, 나는 참고로 이런 게 참 이쁘더라.
어떤 게요?
도시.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예.
이거 한지, 한지로 해가지고.
아, 진짜, 나 우리 집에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거 꽤 비싸겠는데?
전화번호 있네요.
얼마,
음. 예, 작가님이라.
이름도 그 메이크업 값 붙여불겠는데?
어.
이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음.
그리고 옛날에는 이 옆에가 전부 다 마루 복도였네요.
그렇지.
옆으로까지.
어.
아, 진짜 좋네.
이야.
내려가 볼까요?
예.
야, 여기서도, 아, 여기서는 또 정문이 보이네. 진짜. 이거 디귿자 집이었네, 완전히.
그렇죠, 그렇죠.
형님, 디귿자 집이었어요.
어, 디귿자. 미음자다, 미음자.
아, 미음이네. 완전히 사각형이네.
예, 미음 딱 막혔네, 미음.
야, 가운데 정원만 있네, 전부 다.
예.
야, 집 지금 이렇게 지으면 진짜 이쁘다.
여기 뒤에, 뒤에 저거 산이 뭔 산이에요?
저게 이제 이쪽 말로는 송진이 산이다래.
저거, 그래, 저거 부용리잖아요.
그렇지, 송진이다, 송진.
여기가. 예. 야, 옛날에 문이 이쪽에 있었는가 보네요.
아니지, 이쪽이 문이었지.
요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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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이쪽인가?
어.
가만 있어. 어, 그렇지.
여기 옛날에 문이 이쪽에 있었고, 여기 뒤에는, 와, 공용 샤워장.
어, 이렇게 있었지, 이렇게. 어.
아, 요즘은 이제 샤워장도, 예.
공용사우장. 옛날에 쉬운 말로 여기 이제 지금은 모텔, 호텔 그러지만 예전에 얘가 여인숙이야, 여인숙.
아, 그래도 지금은 이제, 지금은 이제 보일러를 다 깔아놓고 사네.
어? 그러지, 이제 공용으로 다 하는 거지. 화장실도 밖에 다 있었지, 그때.
옛날에 이거 다 굴뚝이었어요, 이거.
그럼,
야, 굴뚝 크다.
어.
야,
이걸로 해가지고 전체 난방을 한 거야.
옛날에 요 뒤에서도 들어갔네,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 이 집 벽 넘어가 남국민학교라니까.
예. 그러니까요. 야, 야, 처음 보네. 처음 본 광경입니다. 자, 여기는 그 태백산맥에 나오는 현부자택.
태백산막?
태백산맥. 예. 잘 몰라가지고. 어, 태백산맥 현부자택이 여기입니다. 예. 좀 이따 설명해드리고, 오늘은 문학관. 전번에 여기를 왔다가 형님, 저기 저 월요일 화요일 쉬는 날이잖아요.
그렇죠.
맨날 쉬더라고요.
예. 근데 오늘 또 오는, 오니까 비가 오네.
그래도 뭐 좋습니다.
어.
오늘 비가 와도 네. 환경이 엄청 악조건인데도 형님이 오늘 또 다 해주실 거잖아요.
예. 어, 여기는, 음, 태백산맥 조정래 선생님의 어, 태백산맥 그, 저, 이렇게, 어, 자료 같은 것을 많이 모아놓은 문학관입니다.
네. 문학관. 네, 아, 잘할까요?
예.
한번, 한번 형님이 다 소개해 주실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틀림없이 한번 가보죠.
들어가시죠.
예.
예.
아, 이게 그, 전부 다 조정, 오, 오, 와, 태백산맥, 아리랑 이런 것도 다, 오, 그럼 여기 이거 뭐예요, 제목이?
그렇지. 조정래 선생님. 음. 타, 어, 한강 아리랑.
한강. 아니, 한강, 그, 요즘 한강 작가 다 그 작가 이름이고, 아, 이 책도 많이 쓰셨네요.
음. 원래, 저, 태백산맥 집필 할 때,
예. 예.
뭐야, 저, 오일팔, 오일팔까지 연작으로 해서 이 태백산맥을 할, 하시려고 그랬어. 근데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예.
그 다음, 근데 태백산맥 끝나고 이리 넘어가죠.
한강, 예.
한강으로 넘어가죠.
어, 한강 세트는 요즘에 또 그, 예?
어.
노벨 문학상, 그리고 한강 그건 이제 아무튼 대단합니다.
그렇죠. 그, 이, 이 태백산맥 그 이후에, 여기는 그 전이고, 그 전에 세계고.
형님 이 책을 여러 번 읽었잖아요, 형님.
한 두 번 읽었습니다.
두 번요?
예.
두 번 읽으면 그래도 많이 읽은 거죠.
예.
아시죠?
어, 이분이 조정나 선생님이네요. 젊으신 분이.
젊으셨네.
뭐, 색다르게 지리산, 저, 산이 나중에 지리산 아닌 건 벌교라고 하고요.
예. 소설 태백산맥.
사 년간의 준비요.
예.
아, 몇 년을 준비해가지고
예. 여기 직접 다 그렸잖아.
그런데 이렇게 다 돌아다니면서요.
어.
야, 이렇게 메모까지 형님.
어. 탐사하면서.
이야, 진짜 옛날에 문구점에서 파는 이게 노트인데 이거.
어. 예, 노트.
야,
수첩, 수첩.
실제로 지리산을 몇 번 올라가신 거예요? 지리산까지 직접 올라가가지고.
그러지. 그리고 이분은 여기서 이제 승주에서 태어나셔가지고, 어느, 어, 승주에서 태어나시고, 이제 벌교에서, 순, 벌교 순천 이쪽에서 생활하셔가지고, 어.
가르치시. 아, 승주, 승주분이세요? 아, 직접 그때 쓰셨던 지팡이 같아요? 아까 저기서 지팡이 보이던데
그렇지. 그, 이, 이거, 이옷 입고 이제 탐사 다닐 거지. 예.
신발은 또 좋은 거 신으셨네요, 그때도.
뭐, 많이 다니셨으니까.
그러니까요. 신발은 좋은 거 신으.
그 고생을 생각하면,
야, 거기 쓰던 작대기, 장갑, 벨트, 카메라, 아, 이런 거 다 기증하셨네.
어, 음. 시계도 있네.
그, 또 담배도 피시고.
많이 태우셨지.
담배, 작가 치고 담배 안 핀 사람이 없어요?
만년필.
에, 이건 뭔 사전이다냐.
빠뿌리, 요거 이제 빠뿌리, 옛날에 빠뿌리 다리.
예. 메가대 장군이 몰고 댕긴 거.
파이프, 파이프, 파이프.
차. 야, 대단하십니다. 그 벌교 진토제.
그래, 진토제.
진트제구나. 이게 원래 이름이 완전히 쭉 완전히 시골이네요.
아, 진트제구만.
예. 여기 아까 봤더는 저 현부자네. 아, 여기 옆에요.
거기가 이제 저, 저, 기차 다니는 데지. 기차 터널이지. 진토 터널.
소화집 드는 거 회정리 교회도 이렇게 오래됐구나.
음. 옛날에 거기가 중앙교회라고 그러네.
아, 중도 방주.
회장 중앙교회라고.
야, 이게 우리 앞 앞에 있던 철다리.
중도방주. 그렇지. 장도 가는 데잖아.
예. 그리고 소화도 유명한 옛날 소화다리.
어. 우리 저 갔다 왔던 그 남도여관 있잖아.
예, 남도여관 여기 있네요.
여기가 보성여관이고.
예. 벌교역, 남국민학교.
어. 나의 모교, 예? 남국민학교.
용연사는 또 어디예요?
용연사는 저기 뭐 부용산 밑에 있는 조그만한 절이야.
아, 그래요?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어.
이게 옛날 홍교다리네. 와, 진짜.
그렇지.
일제시대 때 홍교다리.
그렇지.
멋있네.
어.
어? 젊었을 때 그런 대로 인물이 좀 있었네요. 여자들 좀 후리고 다녔겠어요.
거의 자네는 그 인물을 본가 눈을 봐보소.
작가님 혹시 두오티비 보시면 구독 좀 해주세요.
그 그런데 그 저 하실 분인가 우리 선생님이 요 쓰기도 지금 하, 참 답답하네, 답답해.
<laughs> 그런게요. 제석산 수석.
제석산 수석 이게 다 소리야. 근데 목포에 갔을 때 후배 작가 조승기 씨가 태백산맥 성공을 축하한다며 준 수석. 이게 이 여기 바로 바로 여기가 제석산이야.
예.
제석산에서만 나는 돌이야 이게.
제석산 수석이 신기한 게 제석산 수석끼리 부딪히면 쇳소리가 나요.
어. 그렇지, 그렇지.
땡땡 소리가 나더라고요.
어, 팅팅 소리가 나기.
네, 이거 진짜 멋있다.
눈이 쏙 빠진 거면 캐로 시원하고 시원하다. 나가 종구는데 지놈이 안 당하고 성었어? 이 시상에 나가 종 가서 성을 넘어 하나도 없은께로. 왔다.
야, 태백산맥 일 원고 몇 장이라고 나와 있는 거야?
이게 만 오천 장이 넘어. 어, 만 육천오백 면에.
와, 여기까지
어.
만 육천.
원고지로.
이야, 엄청 진짜 많이 썼네.
어. 어.
엄청 열었습니다.
김초해? 김초희, 김초해.
사모님도 시인이에요?
어. 김초해.
아, 그래요?
김초해.
여긴 또 가족들, 손자, 손녀들 그런가 보네요.
이 아들 며느리, 며느리가 그 필사를 했다잖아.
아, 그래요?
태백산맥을.
어.
어, 저기 있네, 저거. 아, 아들하고.
뭐야?
어.
여기는 그 일반인들이 작가님의 이렇게 태백산맥을 전부 다 이렇게, 아, 필사 인기가 겁나 많았었네요.
음. 전부 다 필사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기증한 거야. 음.
야, 읽기도 힘든데 이렇게 필사를 해? 손가락 끊어지겠네. 많이 오셨네, 이분저분.
태백산맥의 등장인물이 몇 명인지 안가?
제가 뭐, 몇 명입니까?
두어? 한 이백오십 명이 넘어버려.
야, 그러니까.
어. 근데 그보다 더 복잡한 게 뭐냐면 또 박경리 선생의 토지 있잖아.
네.
그것은 더 난리 나버려.
아, 그래요?
어, 그것은 더 난리 나버려.
여기는 벌교.
뱅골제.
여기 저, 산속에서 얼마나 전문에서 다 보이네. 벌교 없네. 어. 벌교가 형님 그래도 꽤 큰 편이에요. 적지가 않아요.
뭐, 아, 돈을 넣어야 보인다요.
벌교를 네?
돈을 넣어야 보여.
아, 그래요? 혹시 화면이 흐리더라고요.
응.
이렇게 생긴 겁니다, 여기가. 여기가 그 시기, 어? 태백산맥에서 나오는 현부자네 집.
어, 부잣집.
예. 어렸을 때도 나 있었는데, 진짜 어렸을, 나 초등학교 한 오 학년 때인가 여기 와갖고 좀 살고 그랬는데.
어. 어. 이게, 저, 소설 속에 나오는 게 아니고, 원래 이 집이, 이, 저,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원래 집이었겠죠.
현, 현 부자는 아니었는데, 하여튼 여기 엄청난 부자가 살았대.
예. 어, 나는 어렸을 때 여기가 집이 엄청 커갖고, 여기가 옛날에 뭐 왕이 살았다 그랬어요.
어.
아무도 없었어요, 그때.
어.
아, 이게 뭐 기아는 옛날 기아 그대로네, 이거.
어.
예?
아,
요, 저, 저, 그 부자, 대감, 부자가 여기, 여기서 이제 차 마시면서, 어?
어, 누가 온가 안 온가 보고요.
어, 일꾼들, 아니, 여기는 지금 아파트가 안 보이는데요.
예.
전부 다 노란이야, 앞에가.
예.
일 잘한가, 머슴들 일 잘한가, 안 한가 이제 보고 그랬다 그래.
그런가 보죠. 야, 진짜 옛날 생각나네. 맞아. 좀 맞네.
여기도 일본식이야.
예, 근데 이렇게 이렇게 정원이 그때 있었는가 그건 기억이 안 나는데 나무.
짬뽕이야. 에? 원래 우리나라, 우리나라 정원은 여기 없지.
예, 소나무 오래됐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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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게 없어.
이렇게 없어요 원래. 일본 놈들이 그 정원 그 어항 만들어 놓고 그렇게.
어, 어. 맞다. 머슴, 머슴 잔방이네, 얘가.
야, 소나무 멋있다. 야, 그때는 여기가 엄청 크게 보이던데 왜 이렇게 지금은 본게 조그만 하네요.
어. 아이고, 지금도 크다, 커.
그때는 초등학교라, 초등학생이라 엄청 크게 보이는데 여기가 뭐 부엌이고 그랬는데,
어, 어. 여기 이제 사랑방인갑네.
예, 부엌이고 여기서 밥에다 올리고.
예.
맞아요. 그때도 이런 계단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어렸을 때 마음에 이거 엄청 크게 보였어요.
이야, 기억, 우리 도호 씨는 그런 기억이 있네.
여기는 뭐 그때는 막 신발 신고 그러고 여기 정리도 안 됐어요. 어질어질했어요. 근데 야, 네.
폐가처럼 돼 있었겠지?
근데 어느 순간 뭐 이게 다 개조를 했더라니까요.
어, 어,
그러니까요.
어.
방도 다 마루로 돼 있네요.
그렇지.
이렇게. 네, 네.
지금 이제 상징적으로 이렇게 해놓지.
네.
옛날에 살았던 사람은 저렇게 해놨겠어.
그래도 건축 양식이 일제시대 때 비슷하게 해놨네요.
어, 우리나라 반, 일본 반, 이런 식이구만.
야, 이 나무 진짜 오래됐네. 다 써갖고 이런 건 좀 살렸네.
어.
예. 개조하면서.
지금은 옛날 기와집 그대로 뜯어가지고 짓는 사람들도 있잖아.
예, 근다 그러더라고요. 그 집이 어렵죠.
어, 어렵고 돈은 더 들어가고.
몇 년 만에 와본 거 이게.
저런 축대는 그대로 있었겠다.
예, 그때도 축대 있었어요.
어,
뭐 개보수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뭐 안쪽으로도 이것은 옛날에 있는 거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
어. 그러니까.
이거 요거 어렸을 때도 여기 이게, 이게 굴뚝 있었는데 이게.
어. 굴뚝은 진짜 오래됐다. 저 봐라, 저 밑에.
예. 이게 근현대사 집이네. 어? 여기 위에도 있었네. 어, 위에는 못 봤는데 생각이 안 나네. 위에도 있네.
위에는 이제 그 저 마님 산대. 마님이.
야, 예전에 야구에서 불, 블로크 하는 데가 있었네 또.
그러니까.
맞아요. 야, 그때는 이렇게 깔끔히 정리가 안 돼가지고 어, 이 뒤에서도 이렇게 볼 수가 있네.
그래도 관리가 참 잘 됐다.
예. 관리를 하긴 하는가 봐요.
어.
음.
그냥 여기는 대충 마루네. 어, 마루. 옆에가 방이고.
어, 여기는 저 남녀 그 총각 처녀들 아가씨들 다정하게 데이트 코스로 참 좋다.
예.
어.
이런 것만 좀 살렸어요. 이런 거.
어.
여기 옆에 이런 거 좀 살렸네. 문이랑. 이게 벌교 지방에서 쓰는 무늬가 이게 맞아요. 우리 집도 어렸을 때 이런 무늬였어요.
어. 그렇지.
예.
야, 이건 살렸다.
예, 이런 거 좀 살렸어요.
야, 이건 진짜 오래됐다.
요 기둥도 살렸고요. 이런 거. 어, 오래돼 갖고. 어, 살릴 건 살리고 죽일 건 죽이고 보셔버렸구만.
응.
앞에 연못 있었고, 여기 어렸을 때도 그대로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석줄이 짜져 있었고, 이렇게 연못 있었고, 조그마한 나무 뗏목이 하나 있어 타고 다니고 그랬는데.
나는 새로 한 줄 알아서 근데 있었다고 이게.
아, 있었어요. 예, 그대로 있었어요.
이야. 벌교가 난 위대한 작곡가지 최동선 선생님.
야, 천구백일 년 오십삼 년생 오십두 살밖에 안 살았네. 오십세 살밖에 얼마 안 살았네.
이게
춘천학교.
뭐 폐, 폐 아파서 폐병으로 돌아가신 것 같아.
어, 어, 참.
근데 여기 나오는 그 뭐야, 보통 최동선 선생님 하면은 고향 이리 이걸 유명하잖아.
아, 따 뭐, 예, 예. 독일에서 뭐 유학까지 하시고 이렇게 벌교에서 부자였어요.
어.
예.
이 집 부잣집이었지.
예, 그러니까요.
아버님이 저 여기서 뭐야 저, 저 금융조합장도 하시고, 그러니까 그 미국 유학 저, 저 어디야 유학도 독일로 유학도 가고 그러셨겠지.
예. 예. 아, 그래도 옛날에 이 정도 집이었으면 괜찮았어요. 예.
어.
어, 어허, 집 마당도 넓고, 아따, 집에 오늘 우물 있었으면 됐어요. 우물 있었으면은,
아, 그리고 딱 보자마자 터가 안 좋은가 따따다니.
예, 괜찮게 살았어요.
어.
예, 예, 좋네.
여기서 나셨겠지.
또 이렇게 문을 닫아놔 버렸네, 오늘은. 또.
그러니까 왜 닫아놨지?
여기는 왜 닫아놓은 거예요? 누가 뭐 주워 간다고 한 거예요?
여기서 뭐 음악회도 많이 해.
어, 그러니까요.
음.
뭐 좀 하고 그랬구만요.
음. 최동선 선생님.
형님, 여기가 그 태백산맥의 김범우 집이요.
김범우. 어.
그 거의 주인공이나 다름없죠.
그렇지.
여기도 부자댁인 것 같은데요.
아, 주인공이지, 주인공.
예?
어.
아, 여기 나무 보니까 진짜 옛날부터 있었던 집이네.
어. 어.
근데 지금 공사 중입니다, 이 집이. 여기 벌교 뭐 문화재인가에서 전부 다 그냥 나라에서 해준 것 같네.
모, 모던 보이지? 모던 보이. 다 그러지. 나라에서 해주지.
아, 저기 진짜 그 저기 그 옛날 담터도 다 있네.
어.
돌, 돌담들이.
이야. 이 정도 되면 옛날 그 좌의정, 우의정 집이다.
야, 그러니까요.
어.
완전히 뭐 부자네.
어, 재상집이다, 재상집.
에, 하여간 다음에 공사가 완공되면 한번 더 와보죠.
아니, 너무 잘 만들어 본다.
그러니까요. 옛날 건 살리고 새로운 것으로 다 맞춰버리구만요.
어. 어, 너무 잘 만들어 놔 버려.
에, 김범우.
어.
김.
여기는 그 벌교에 있는, 예, 시골에 커피, 커피숍에 시골에 집을 개조해 갖고, 어?
주감. 어. 카페 주감리 사일오.
아, 밖에 집만 이렇게 현대 지어놓고 안에는 완전히 컨트리하게 해놨어요.
야, 이분네.
저요?
응.
건강에 좋은
일단 커피 따뜻한 거 한잔 하고요.
예. 벌교의 특산물 문전이 낚시가 잘 된다고요.
문저리 낚시.
예.
도야, 이 배들이 전부 다 꼬막배야.
아, 그렇죠.
어.
어, 예, 꼬막배들이네요, 이거.
어.
어, 선별을 안 한가요? 어, 뭐 지금 물이 나서 선별을, 아, 끝났네, 다.
어. 끝났지.
예, 거의 오전에 다 끝나요. 아침에 새벽,
가마우지잖아, 가마우지.
예, 모르겠어요.
이야.
예, 새벽에 오시면은 여기 데서 꼬막을 그냥 살 수도 있어요. 여, 직접.
진짜.
예. 그리고 여기는 수문회, 주감 수문회 식당, 여기가 그 누구예요? 네? 작가.
허영만.
허영만, 허영만 작가가 오셔갖고 하는,
어. 어. 허영만이 뭐 썼더라? 그 있잖아. 백반기행.
그래요. 백반기에.
예.
근데 저희는 여기 은혜, 여기가 은근한 맛집입니다.
은혜했지.
더 맛있어요. 나는 이 집이, 이 집으로 옵니다.
제일 오래됐지?
아, 그런가요?
예, 우리는 이제 한 번 간 데는 계속 다니지.
그러니까요.
예. 여기 또 반찬이 맛있잖아.
그러니까 이 집 기가 막혀요.
어.